쭉쭉 갑시다. 우리 우두차배 여인 빨리빨리 안 움직여? 와! 우리 유경씨가 마지막에 끝납니다. 끝나면 체인지요. 외쳐주시면 체인지. 체인지! 하면 가는 거야. 다시 허리 숙이고. 다시 허리 숙이고 아래로 쭉쭉 더 빨리 움직여. 더 빠르게. 잔발 더 빨리 쳐. 와! 셋! 가봅시다. 겁먹지 말고 가. 누구나 할 수 있어.
그라운드가 무엇어요?
네.
그게 사십 분짜리잖아요.
그게 끝난 거예요, 지금.
사십 분짜리예요?
네?
사십 분인가요?